독학 일본어 중급 사. 오늘도 한 가지 표현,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단어 たちどまる. 자, 이 앞에 있는 立ち는 우리 알다시피 立つ, 서다. 立ってください, 서주세요 할 때 그 서다. 자, 뒤에 있는 止まる는 원래 止まる예요. 그쵸? 땡땡이 붙은 거. 왜냐면 立ち止まる 발음 너무 어렵죠? 그래서 땡땡 붙어서 止まる. 원래는 止まる. 우리 얘의 뜻도 알면 좋죠? 멈추다. 그래서 立ち止まる는 그 뜻이 멈추어 서다. 일본어는 서다가 앞에 있죠? 멈추다가 뒤에 있고 앞뒤만 바꾸면 완전 똑같은 구조예요. 멈추어 서다, 立ち止まる. 예를 들면 이런 상황이죠. 走る,歩く,立ち止まる. 이렇게 走る,歩く 둘 다 알아야 되죠. 그리고 立ち止まる. 달리다, 걷다, 멈춰 서다. 이런 식으로 느낌 왔으면 좋겠어요. 예를 들어서 회사에서 엄청 친해 보여요. 근데 이게 안에서, 회사 안에서만 이런 거 아닐까? 라는 마음에 이런 질문 할 수도 있겠죠. 당신들은 外で会ったら立ち止まって挨拶しますか? 아니면 모른 척 하나요? 뭐 이런 질문 좀 하기 어렵긴 하지만 外で会ったら立ち止まって挨拶しますか? 外는 밖이죠. 밖에서 만나면 멈춰 서서 인사하나요? 자, 그냥 인사하는 게 아니고 발걸음을 멈춰 세우고 인사를 하느냐, 그런 질문이죠. 다시 한번. 자, 사실 제가 立ち止まる를 좋아하는 이유가 이 대사 때문이에요. 제가 중학교 때 처음 일본어를 막 배울 때 엄청 열심히 봤던 강철의 연금술사라는 애니에 등장했던 대사예요. 그래서 저는 이 대사를 가끔 스스로한테 좀 할 때도 있어요. 立ち止まっている暇はあるのか 이런 식으로. 이 のか가 있기 때문에 조금 느낌이 좀 딱딱하고 좀 나이 든 남자가 말하는 듯한 느낌도 있기 때문에 제가 다른 사람한테 이 얘기를 한 적은 없지만 스스로한테는 할 수 있어요. 스스로를 좀 독려하는 느낌으로 쓸 수도 있겠죠. 立ち止まってる暇はあるのか. 너 거기에 멈춰 서 있을 여유는 있는가? 이건 직역이죠, 여러분. 여유는 있는가? あるのか. 그냥 あるか 해도 되지만 발음하기 쉽기 때문에 の를 낑겨 넣기도 해요. 立ち止まる.
힘들어서 아니면 좀 마음에 상처가 있어서 좀 지쳐서 멈춰 서 있는 거예요. 이건 좀 은유적인데 거기에 정체되어 있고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멈춰 서 있는 그 주인공한테 그 애니 안에서 로이 머스탱이라는 캐릭터가 이런 대사를 하죠. 지금 멈춰 서 있을 여유가 있어? 네가 목표가 있잖아. 더 나아가야 되잖아. 이런 식으로. 뭐 스스로한테는 해도 돼요, 여러분. 근데 남한테 하기에는 적당한 상황에서 해야 되겠죠, 여러분. 잘못하면 너무 쯔메따이 한 느낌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애니 대사를 함부로 남발하면 안 돼요. 아무리 명대사라고 할지라도. 자, 그런 의미에서 문장 만들기 복습을 많이 넣어봤어요. 동사도 한 가지 뿐이기도 하고. 자, 갑자기 멈춰 서는 일이 있어요. 이건 예를 들어서 차에 좀 문제가 있는 거예요. 가끔 그럴 때가 있어요. 고장인 것 같아요. 그런 상황. 이건 절대 시고또 아니죠, 여러분. 일, 시고또라 보시면 안 돼요. 자, 갑자기. 기운이 약간 급작스럽다. 이런 맥락에서 기운이 중요하죠. 멈춰 서는 일이 있어요. 그럴 때가 있어요. 立ち止まることがあります. 자, ことがある라고 해서 반드시 타협만 있는 건 아니에요. 그땐 경험이고 이거는 다른 문법이죠. 착각하면 안 돼요. 急に立ち止まることがあります. 이런 식으로. 자, 무심코 멈춰서 버렸어. 무심코. 아무 생각 없이. 이런 맥락에서 思わず, 즈, 이 思わず는 통으로 가져가세요. 별로 생각하지 않고, 즉 무심코 멈춰서 버렸어. 내가 멈춰 서려는 게 아니었고 그냥 별 생각 없이 무심코 멈춰 서게 된 거. 끝까지 立ち止まってしまった. 이런 식으로 思わず立ち止まってしまった. 자, 인생 멈춰 서면 안 되나요? 인생은 고속도로에 탄 것처럼 그렇게 쑥쑥 앞으로 나아가야만 할까요? 이렇게 멈춰 서거나 하면 안 되나요? 이런 질문. 당연히 멈춰 서도 되죠. 힘들면 영상도 안 봐도 돼요. 근데 내가 어디서 멈췄는지는 기록을 좀 하면 좋아요. 아, 잠깐만 쉬고 돌아오겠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댓글을 남겨주세요. 그리고 거기서 다시 시작하면 돼요. 일본어 공부도 그렇고 인생도 그렇고 다시 시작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자, 인생, 진세, 멈춰서면 안 되나요? 이거 복습이에요, 여러분. 하면 안 된다.
立ち止まってはいけないですか? 혹은 いけませんか? 뭐든 좋고 てはいけない. 그러면 안 된다. 안 되나요? 부정 질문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연습이 필요해요. 人生立ち止まってはいけないですか? 이런 식으로. 자, 멈춰선 채로 움직일 수 없어. 이것도 복습이죠. 그런 채로 움직일 수 없어. 가능형까지. 자, 멈춰선 채로. 立ち止まったままで. 움직일 수 없어. 움직이다만 알면 되죠. 끝까지 動けない. 動く,動ける,動けない. 움직일 수 없어. 動く는 많이 쓰는 표현이니까 반드시. 그리고 まま는 오랜만에 나오긴 했지만 많이 쓰니까 꼭 복습하세요. 立ち止まったままで動けない. 이런 식으로. 자, 최근 멈춰서서 휴대폰을 조작하고 있는 사람 늘지 않았어요? 어, 제 인스타를 팔로우 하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얼마 전에 반깁스를 했었어요. 왜냐면 핸드폰을 보면서 지하철 계단을 내려가다가 좀 접질러서. 자, 그래서 여러분 정말 위험해요. 휴대폰 보면서 다른 짓 하면 안 돼요. 걸으면 안 되고 계단을 내려가는 건 정말 안 되는 짓이었고, 근데 멈춰 서는 거는 뭐 차라리 나은 것 같아요. 근데 옛날에 핸드폰이 없던 시절에는 그럴 이유조차 없죠. 근데 최근에는 멈춰 서는 사람들이 좀 늘지 않았어요? 이런 질문. 자, 최근 멈춰 서서. 最近立ち止まって 휴대폰을 조작하고 있는 사람. 일본은 또 우리와 다르게 조작하다라는 표현을 써요. 이거 가져가세요. 약간 기기 같은 걸 만지는 거. 우린 정말 만지는. 근데 사와로 쓰면 안 돼요, 여러분. 일본은 만지다를 쓰지 않기 때문에 이런 뉘앙스에서 携帯を操作している人. 操作, 조작하고 있는 사람. 携帯を操作している人. 그런 사람이 좀 늘지 않았어요. 자, 여러분 마지막 거는 어려울 수 있어요. 일단 뭔가가 늘다 후에루를 알아야 되고 늘지 않았어요. 자, 이거 힌트 드리자면 직역하면 안 돼요. 한국 사람과 일본 사람의 그 좋아하는 그 문법 형태가 조금 달라서 헷갈릴 수 있는 그런 표현이에요. 늘지 않았어요? 이거 통으로 가져가세요. 増えていませんか? 늘지 않았어요. 자, ている가 들어와 있죠. 즉, 일본 사람들은 이런 상황을 보고 상태라고 판단해요. 좀 늘어난 상태 같지 않아요? 이런 맥락. 근데 우리는 한국 사람은 그냥 과거를 써요. 늘지 않았어요? 늘어났다. 끝. 늘어나 있는 그 과거.
이미 늘어나 있으니까 그냥 과거로 보는 거예요. 근데 일본말로 바꿨을 때는 과거가 없어요. 일본 사람들은 이런 상황을 보고 상태라고 보는 거예요. 늘어나 있는 상태. 그래서 여기서 좀 갭이 발생해요. 이게 좀 어려운 부분, 헷갈리면 그냥 통으로 외우세요. 最近立ち止まって携帯を操作してる人増えていませんか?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복습이 참 많았죠? 제가 복습을 강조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한 번만에 다 외울 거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. 저 역시 그러했고, 그러니까 아, 나 너무 기억을 못하는 것 같아. 나 좀 한심해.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. 당연히 한 번만에 끝나지 않아요. 계속 계속 보면서 복습하시면 돼요. 이건 좌절하기 없기. 자, 그래서 너무 고생하셨고 전 또 찾아오겠습니다.